본인 피셜 청목 이기는 섹시. 어, 어디 한번 보자. 그래, 어디 한번 해봐라.
으, 으.
섹시.
발음 진짜.
너 어디 한번 해봐라. 뭐 얼마나 잘하는지 보자.
김청목은 골반이라도 보여주고 섹시를 논해라.
<laughs> 야야야.
노력이 터무니없이 부족하다. 이러고 섹시를 말하느냐? 섹시가 만만하냐?
뭐 본인은 그렇게 섹시하다?
좋은 엉덩, 좋은 무기를 두고 섹시를 운운하는 것이냐?
그럼 너는 지금 좋은 무기를 여기 보여주고 있는 것이냐? 너는 항상 무기를 장착하고.
돌아가지 않다.
제가 한번 맛보겠습니다. 음,
섹시한 분이 말씀하시니 계속 기도입니다.
<laughs> 음, 맛봤습니다. 섹시의 맛 이런 거구나. 인정할게, 매매야. 섹시의 맛이네.
일사공 선언.
섹시의 맛, 오케이.